답답할 때도 있고, 근데 그게 전체적으로 통틀어서 받는 질문들도 사실은 매일 거의 비슷해요.
음, 음,
저란 사람의 분위기나 색깔이나 이런 것들이 점점 나이가 먹을수록 변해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항상 약간 좀 저에 대한 그 이미지가 좀 한정돼 있다 보니까 질문들도 그렇고 저를 생각하는 이미지도 그렇고 항상 똑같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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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거를 저는 많이 깨려고 노력을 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질문에 대한 답도 그렇고 저에 대한 이미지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보면 제가 만들어가는 것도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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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어떤 답을 한다거나 그런 거에도 되게 많이 변화를 줬다고 생각했는데 결국은 제자리예요.
음, 음, 맞아요.
결국은 그냥 저는 항상 변화한다고 생각하는데 사람들은 똑같이 생각했던 게 제가 항상 그렇게 가다가도 항상 다시 제자리로 오는 것 같아요.
음, 음, 음.